연표중심 써머리 만점 한국사 신라 중기편 만나보겠습니다. 자, 신라는 드디어 십칠 대 내물왕 때 나라가 완전히 변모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로 호칭을 이사금에서부터 마립간으로 바꾸었습니다. 마립간이라는 뜻은 대군장, 아주 센 장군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석김이 교대로 왕을 했던 것을 박석을 눌러버리고 김심안이 왕이 되는 세습 왕권을 누가? 내물마립간이 만들었다라는 거 기억해야겠습니다. 영토로는 그런 경상북도에 해당하는 진안을 거의 다 차지했다. 누구? 내물왕 때 치적이 되겠습니다. 남쪽에서는 왜 일본이 자꾸 쳐들어와서 신라에게 도전장을 내자 광개토왕에게 도움을 청했고요. 서기 사백 년에 광개토왕이 왜를 물리쳤다라는 것이 광개토왕 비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군대가 신라에 주둔하면서 신라를 막내 동생처럼 이렇게 취급했습니다. 외교적으로는 중국을 통해서 중국의 전진이라는 나라하고 사신을 파견했다라는 것도 시험에 두어 번 나왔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란색은 시험에 칠십오 점 이상을 받기 위한 교두보, 연두색은 팔십오 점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십오 점 넘어가려면은 이런 갈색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면은 만점에 가까운 득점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 앞에 설명드린 바와 같습니다. 이번에는 눌지 마립간입니다. 그는 동생 복호를 고구려의 볼모로 보냈다. 광개토왕 이후로 신라는 고구려의 속국 같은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눌지는 시간이 얼마 흐른 후에 아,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러다가 고구려가 우리를 집어삼킬 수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비유왕과 함께 나제 동맹을 맺어야 되겠다. 우리가 살아남을 길은 오히려 고구려를 멀리하고 백제와 한편 되겠다라는 이런 결론에 도달했던 겁니다. 그는 부자 상속제로 왕위를 물려줬다는 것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일 대 소지 마립간입니다. 그는 신라 동성왕과 함께 무슨 동맹? 결혼동맹으로 앞에 보셨던 나제 동맹으로부터 한 단계 더 격상했다. 몇 년 만에? 이것은 사백삼십삼 년의 나제 동맹이라면 사백구십삼 년의 혼인동맹으로 나아갔다라는 것 수치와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지 마립간은 사실 서울에 있던 육사로촌을 이제 행정육부로서 개편했다라는 내용, 이제 중앙 집권으로 바꾸어가는 신라가 발동을 걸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외에 박혁거세에게 제사를 지내는 신궁을 만들기도 했고요. 왕이 신하들을 지방에 보낼 때 이 말을 갈아탈 수 있는 이 오늘날 우체국 제도와 같은 우역 제도가 만들어졌다라는 것도 소지 마립간의 선택 키워드로 두어 번 출제되었습니다. 자, 문제 만나볼까요? 신라의 왕호로 연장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치아가 많은 사람 무엇일까요? 세 글자죠? 네, 정답은 이사금입니다. 유리 이사금 때부터 뒤에 뇌물 전까지 이사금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라는 거 앞에 만나보셨습니다. 다시 빈출 일 급으로 뇌물은 왕호를 이사금에서부터 무엇으로 바꾸었죠? 대군장이라는 뜻이 있는 세 글자 마로 시작합니다. 마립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빈출 일 등급으로서 시험에 자주 나왔던 경찰과 국가직 구급에 나왔던 문제를 제가 주관식으로 만들어서 압축해 놓은 결과물입니다.